오늘은 퇴근하자마자
여러분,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.
이마트에 왔습니다. 일곱 시쯤이니까 아마 할인 행사를 하겠죠? 내 목적, 아, 아니 목적지는 회와 초밥. 할인하면 진짜 개 많이 먹어야지. 아, 안 돼. 아직 때가 아닌지 십 퍼센트밖에 할인을 안 하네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내 팔자야. 초밥도 아직이네요.
안 돼.
이거 그냥 사 마라 하고 내적 갈등을 하다가 배고파서 그냥 정가에 샀어요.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는. 사발면 컵라면의 이 꼬들꼬들한 면발은 그 어떤 라면도 따라올 수 없다는. 사실 마감 세일을 노리고 이마트를 간 건데 일곱 시 넘으면 할인하겠지 하고 기대한 제가 바보 같네요. 결국 전부 다 정가에 구매했고 약 팔만 원을 넘게 소비하고 말았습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